경기 2일차 오전 브리핑입니다. 주최 측은 매일 아침 8시에 이렇게 간단한 코스 브리핑을 합니다.
水をしっかり持って、それから
그럼 어떻게 살아남아야 내일 또 타고 모레 타고 할 수 있으니까 오늘은 좀 방법을 바꿔서 좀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방법으로 가자고. SS1 출발한 다음에 그 거리를 한 2km 정도 두고 네가 그 차를 따라와.
2km면 안 보이잖아.
아, 이게 보여요. 그 차를 따라와. 알았지? 멀리 멀리 거리를 두고 그 상태에서 쉬고 오줌 싸고 다시 또 쫓아오는 거야. 사막에도요 길이 있어. 쉬운 길이. 그 길 따라가는 거야. 그리고 너도 딱 갔을 때 가다가 사막 딱 오면 꿀럭꿀럭 차가 많이 다니는 데를 피해. 옆으로 가. 알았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풀밭. 풀밭 있을 때 무조건 풀밭으로 가. 아, 이쪽 방향에서 100% 이쪽 방향이 아니라 살짝만 이쪽으로 가더라도 가까워 있잖아. 그럼 이 길로 계속 가다가 가다 보면 한참 가다 보면 반드시 왼쪽으로 가는 길이 나와. 그렇게 해서 찾아가면 찾아올 수 있어. 오케이. 그렇게 해서 꼭 살아남아. 두 명.
아니 근데 진짜 그렇게 하실 거예요?
해야 돼. 아직 안 하면 못 가. 두 명 끝이야. 둘 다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야. 그거에 대해 의심 갖지 마.
그래 오늘 요 고비만 넘어가면 또 3일차부터는 조금 쉬워서 다 이제 또 코스 제대로 타시면 될 거예요.
네. 저희는 뭐 저희는 완주하는 게 목표니까.
일단 넘어지시면 안 돼요. 바이크가 넘어지면 너무 다치는데.
아니, 넘어지지 않는데 저 밤에라서 넘어졌지.
네. 네.
그러니까 오늘은 형, 그 우리가 가라는 길로 가서 낮에 또꼬링 하자고.
비록 리타이어했지만 4번의 랠리 경험이 있는 규희 씨가 정현 씨와 상현 씨에게 특별한 제안을 했습니다. 힘든 본 코스를 돌지 말고 쉬운 길로 돌아가자는 겁니다. 과연 오늘은 해가 지기 전에 무사히 돌아올 수 있을까요?
13분을 페널티를 받았는데 13분을 비포장에서 줄이기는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만큼 조금 더 속도를 내다 보면 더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13분이 뼈 아픕니다.
경쟁 구간 출발이 시작됐습니다. 어제 도착 순위대로 1분 간격으로 출발합니다.
중위권 선수들도 출발합니다. 가혹한 주행 환경으로 완주율이 60% 정도에 불과하다는 rallymongolia. 정욱 씨도 작년에 이어 올해도 무사히 완주에 성공하시길 기원합니다. 규희 씨의 작전대로 상현 씨도 무사히 귀환하길 바랍니다. 22번 이재선 씨입니다. 잘 가다가 길을 잃어버렸나 봅니다.
그게 여기서 안 보이는 길이 왜 화학잖아, 그지? 이게 일부러 모르려고 따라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나는 이게 이상해. 잠깐만.
정욱 씨와 재선 씨, 두 아저씨들이 서로의 길이 맞다고 우기네.
여기서 340도 방향으로 가는 거야.
합의가 된 모양입니다. 오던 길을 다시 돌아가는데요.
그런데 다른 선수들은 반대 방향에서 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두 아저씨들이 길을 잘못 들어선 것 같은데요. 결국 가던 길을 돌아 다시 오고 있네요. 주어진 로드북을 보며 바닥에 난 길의 흔적과 주변 지형을 비교해 목표 지점에 도착해야 하는 랠리. 때로는 돌아가기도 하며 때로는 길을 잃어 혼자 헤매기도 하며 그것은 마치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 삶과도 닮았습니다. 경기 2일차 캠프 조우 모드에도 밤이 찾아왔습니다. 중근 씨가 내일 있을 경기를 위해 로드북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항상 타면서 느끼는 거지만 여기 왜 왔나? 진짜 씨. 아,
진짜 욕 나오더라고. 그리고 내가 이거 왜 왔지? 아이고 미친놈아 하면서 내가 탔어.
아,
막 이렇게 타고 가는데 갑자기 뚝! 이게 한번 쇼바가 세게 한번 먹었어요.
어,
뻑 했는데 뻑 하는 동시에 이 로드 거치대가 뚝 떨어지더라고. 아, 나한테 이런 왜 시련을 안겨주시나. 1번으로 저 브레이크 호스 터진 친구가 오다가 또 쇼바가 울퉁불퉁한데도 한번 쇼바가 세게 딱 먹었나 봐요.
어, 어.
쇼바가 나갔어 지금.
아, 그래?
명걸 씨는 자타가 공인하는 한국의 오프로드 국제급 선수입니다. 그의 목표는 이번 랠리 경기에서 우승하고 꿈의 무대인 다카르 랠리에 참가하는 것이라고 하네요.
진단 형님이 딱 들어오더니 엄청 좋아하시더라고. 아, 막 이러면서.
아, 좋았어, 페이스.
아니, 그래서 좋은 게 아니라 본인이 3등으로 들어왔다고 한국팀에서.
오, 그랬어요? 어쩐지 아까 나를 떼려고 일부러 막 다 감는 것 같았어. 그죠? 엄청 어휴, 저렇게 빨리 달릴 게 아닌데 왜 이렇게 빨리, 나도 그냥 축자사에 쫓아갔지.
다른 사람 다 놀라는 거지. 타이어가 만졌는데 뜨거워서 손을 못 대는 거야. 어, 뜨거워 있어. 아, 뜨거워. 타이어 얼마나 열이 받았나. 형님은 엄청 양호한 거예요, 이거 지금.
그러니까 나는
형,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이거는 멀쩡하네.
야, 넌 이게
묶어가 오지.
이거 봐.
아이, 뭐, 여기가 빠져가지고 다, 아야, 무스가 이렇게 됐네. 이거 봐.
형님, 전 그 무스도 없어.
야권은 진짜 뭐, 야.
저 무스도 없어. 타이어, 아우.
이야.
저렇게 왔다니, 아, 림으로 해도 내가 와야 되겠다. 어? 이빨이 없으면 잇몸으로 달려야 되겠다.
그러네.
어?
あれ、途中で23番やけど、見てないから。6番、23番、25番。
아, 몇 같네.
女の子。
음.
지금은 밤 11시.
じゃあ行きますか、皆さん。
야, 이거
어제의 용사 3명, 23번 윤정현, 25번 진상현, 6번 유카씨 3명이 아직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별 사고 없이 잘 귀환할 수 있겠죠.
많이 많이 잘했어요. 못 따라다니겠어요.
다음 날 새벽 6시 반, 캠프의 고요함을 깨우는 바이크 소리. 25번 상현 씨입니다. 어제 도착하지 못했군요. 그런데 윤정현 씨가 안 보입니다.
어디 갔어? 어. 잘 못 찾았어 그때?
저희가 이거 로드북 그걸 바꿔놨죠.
로드북 보고 온 거야? 아니, 차는 지금 왔어. 차는 지금 트럭 왔고, 아마 저 트럭에 실려 있는 것 같은데?
아, 차는 트럭이 실려 있던데.
어떻게 됐어?
기다리다가 차를 못 만나가지고 한 1시간 반인가 있다가 출발했거든요.
우리를 못 만나갖고?
예.
우리 있는데 내가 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뭐 안 보여 찾으.
안 보여?
그래서 다시 원점 돌아갔었거든요.
그래서 코스로 해서 온 거야?
예. 제가 가가지고 아무리 돌아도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길을. 땅바닥에 좀 한시간 누워 잤어요.
잘했다.
너무 피곤해가지고.
벗고, 벗고, 벗고.
안 됐습니다.
맞아, 앉아있어.
그 밤에 몇 번 넘어지니까 어저께 넘어진 데가 너무 아프고 또 추가적으로 또 여기를 또 심하게 다쳤어요.
바이크는
아, 쉬러 왔어요. 예. 아, 야, 진짜 힘드네. SS2를 딱 스타트해서 조금 가니까 해가 딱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같이 어제하고 같은 현상이 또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땅바닥에 있는 모든 것들이 잘 안 보이기 시작하면서 그래서 뒤에서 따라오면서 더 할 수 있느냐? 하겠다. 그랬는데 말은 하겠다 그러는데 안장에 올라타지를 못해.
몇 킬로까지 오셨어요? 그거는 괜찮던데.
아, 몇 번 넘어지니까 그냥 뭐 여기 어디 넘어진데 여기하고 여기를 또 한 번 다쳐갖고 아우 도저히 못하겠어요. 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 정도에서 끝이는 게 좋지 않겠냐.
그때 몇 시였어, 시간이?
아마 한 12시도 안 됐을 건데, 12시.
어?
12시 정도?
그 정도 됐지 않을까 싶어.
제가 10시 반에 찍었거든요.
일단 형, 잘했어. 고생했어. 됐고.
아까 같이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지금?
저는 고립대가 땅에 누워 한 1시간 반 있었어요. 도저히 못 찾겠더라고요.
팔을 내가 움직이지 못하겠는데.
이게 손이 아파가지고.
아, 수고했다.
예.
아유.
<clears throat> 너는 빨리 가서, 너는 빨리 가방에 물 채우고.
이 또 나가는 거야, 지금?
신발 갈아 신어. 얘 나가야지, 얘는. 신발 갈아 신어.
바로 나가야지.
갈아 신어. 아, 갈 수 있어. 별거 아니야. 물 많이 마셔.
물 없으니까 진짜 입이 말라가지고.
가는 거야, 임마. 끝나는 거야, 임마. 그냥. 빨리, 물 빨리 마셔.
야, 물 먹어, 빨리, 빨리.
탈수야, 지금 탈수. 빨리 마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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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타보고, 오늘은. 좀 자면 충분해. 물을 많이 먹어. 응.
완주해야 됩니다, 지금.
그거
잠은 좀 잤어?
딱 빨리 두고 와가지고.
그래, 그래. 내 작년에 했던지 똑같이 했지?
아, 형님, 그 옛날에 그거를 받아 생각해가지고, 나중에 저도 뭐, 그거 하면 되겠다.
그래. 뭐, 벌레도 없어.
벌레도 없고, 뭐, 동물이 없으니까, 이제.
응. 그래, 하늘 보면 별도 많고 좋지.
예.
이게 랠리야.
뭐, 고대 딱 베개에 다.
잘했다.
선수가 캠프로 돌아오면 가장 바쁜 사람들, 바이크 정비 메케닉입니다. 바로 출발해야 하는 상현 씨의 바이크를 점검하느라 더욱 분주합니다.
만약에 너가 오늘 또 밤에 만약에 가잖아? 그럼 너는 탈진이야. 너 끝이야 그냥. 뭐 해병대고 개병대고 여기서는 통하는 게 없어.
해병대.
이게 알았지?
몰랐어.
무슨 말인지? 밤에 오면 너는 끝이야. 오늘 밤에 오면 너는 그냥 끝이야 여기서.
예.
어떤 놈도 여기서는 살아남지 못해. 그러니까는 좀 이따 출발할 때 내가 방법 알려줄 테니까 같이 나랑 고민해. 오늘 생존 못하면 끝이야. 오늘이 너 최대 고비야 지금. 오늘 하루만 견디면 돼. 오케이, 됐어. 됐어. 이제 여기 괜찮죠? 여기 괜찮지?
아,
빨리 팔 쓰면 안 돼 지금 팔 쓰면.
나중에.
1200여 킬로미터를 달려온 1박 2일간의 긴 마라톤 랠리로 오늘은 출발 시간이 2시간 미뤄졌습니다.
그 가는 도중에 그냥 막 그냥 범프가 굉장히 많고, 그래서 그 차 앞에서 딱 서면서 딱 넘어졌는데, 아, 진짜 그 직통으로 넘어진 것 같고, 그 전에도 뭐 몇 번 넘어졌는데 오토바이에 그 세워갖고 거의 기어 올라가다시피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때 그 여기 스텝이 좀 더 하는 건 무리일 것 같다. 그래서 그만하는 게 어떻겠느냐 라고 얘기를 해갖고, 그 아프리카 어느 나라인지는 내가 잘 모르겠는데 그 육상 선수가 하나 있어요. 그 사람이 그 레이스 도중에 굉장히 가난한 나라인데 넘어져가지고 멕시코 올림픽인가 내가 잘 모르겠어요. 거기에서 다 퇴장했어요. 선수들 다 들어와갖고 마지막에 이 사람이 딱 들어오는데 쩔뚝거리면서 그 사실은 그런 간격을 한번 느껴보려고 했는데 거기서 그 사람이 들어와서 그 얘기하는 게 조국은 나를 마라톤을 포기하라고 여기 보내지 않았다. 그런 얘기가 탁 그런 생각이 그냥 딱 들더라고요. 아쉬워요. 너무 아쉽고. 사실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오토바이 타고 왔다 갔다 하는데 하고 싶어.
진짜 아쉬워요. 아, 이게 뭐 60이 되면서도 이런 그 못한 것에 대한 이렇게 아주 깊은 회한이 있을 줄은 진짜 몰랐.
아, 전체적으로 페이스가 좀 올라가고 있긴 한 것 같아요. 예, 올라가고 있긴 한데 저 올라가는 만큼 다른 분들도 올라가니까.
힘차게 달린 덕분에 명걸 씨 어제 성적은 누적 2위, 1위인 7번 오지마 씨와 10분 48초 차이네요.
이야, 지금 열심히 달렸구나.
예, 지금 아주 상당히 <laughs> 좋은 것 같은데. 지금 순위 보니까 3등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오늘 출발이 류 차장님 다음 출발이라 오늘 또 열심히 타면 한국팀 좋은 성적 나올 것 같습니다.
경기 3일차. 오늘은 출발 지점에서 515km를 달려 다시 캠프로 돌아오는 회전 코스. 명걸 씨와 중근 씨가 선두권을 유지하느냐는 오늘의 경기 결과에 달려 있습니다. 3일째 만에 벌써 4대의 바이크가 retire하고 말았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엄청난 규모의 계곡. 기묘한 형태의 바위와 돌이 넘쳐나는 공룡 계곡입니다.
자동차들이 선두를 지키며 먼저 지나갑니다. 19번 명걸 씨가 자동차 뒤를 바짝 따라붙었네요.
명거리는.
1위 7번 오지마 씨를 추월한 모양입니다. 7번 오지마 씨의 바이크에 문제가 생긴 모양입니다. 멀리 흙먼지를 날리며 바이크가 또 한 대 오고 있습니다. 20번 최중근 씨. 랠리 경기 참가를 위해 준비하는 1년 동안의 시간이 더 즐겁다는 중근 씨도 바짝 따라붙었습니다. 이번 랠리의 목표는 선배인 류명걸 선수를 따라잡는 것이라고 하네요. 선두권 다툼이 치열한 경기 3일차. 과연 한국의 류명걸 선수와 최중근 선수가 좋은 성적을 유지할 수 있을지 사뭇 기대됩니다.
한 3시간, 4시간 있으면 선수들 들어올 텐데.
그나저나 저기 아까 전에 저희 단장님 오토바이.
근데 오일 다 넣어가지고 뭐 이상은 없을 것 같은데.
확인 다 하고 시동 걸어서 확인 다 하고 갔는데 어제 시동 다 걸었었잖아. 근데 아침에 갑자기
매니저가 늘었어요.
맞아요. 우리 따까리 된 거야.
매니저가 지금 현재 5명이에요.
매니저가 아닌 게 스텝이 계속 늘고 있어요.
원래 스텝은 늘게 돼 있어. 몽골랠리는 retire 하면은 무조건 스탑이야.
작년에 몇 명 retire했어요? 아니 운동을 해도 원래 저기 뭐지 저 플레이어보다는 잘 가르치는 사람 따로 있잖아요. 그것처럼 포지션이 그게 맞을 수 있겠.
2일차 저녁에 뭐 7명 중에 벌써 2명 retire 했으니까요. 분위기도 이제 좀 저희가 그렇고. 3일차 오늘 좀 5명 선수들 좀 다 잘 좀 뛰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25번 상현 씨가 이제 지나가네요.
근데 이게 village가 안 나오는데.
로드북의 지형과 다른가 봅니다. 아이에게 떳떳한 아빠가 되기 위해 이번 랠리에 참가하게 되었다는 상현 씨. 과연 오늘도 무사히 캠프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